자, 지금 회를 동해 묵호항에 시켰습니다. 이걸 뜯어서, 예, 지금 일 차 삼겹살 파티는 끝내고 이 차에 이 차. 요것도 다 해서 오천, 오만 오천 원. 예, 모둠에는 소자, 예, 우럭하고 뭐 이렇게 보니까, 예, 매운탕을 절로 빼야 돼.
이거는 탕, 탕할 거.
매운탕은 삼천 원 추가, 잠깐만. 삼천 원 추가인데, 야, 양 많다.
음, 와, 야채. 야채 완전히 넘치는데?
천 원 추가하니까 상추를 막 이렇게 주네. <laughs> 아유, 물에.
물에, 물에, 물에.
이게 오만 오천 원치입니다. 네, 뭘 가서 회를 떠오고 나발하고 뭐 할 게 없어요.
포, 포장값도 안, 포장값도 안 나오다.
그냥.
포장값.
<laughs> 포장값도 안 나와. 배달비도 안 나와. 오만 오천 원이고. 아버지 일단은 뚜껑 좀 한번 까줄래?
아, 네가 까는.
예. 우리는 뭐 구라 없어요.
이거 하나만 까면 되겠다.
야, 물에 회도 까줘야지. 다 까줘 그냥. 한 잔 먹게. 이게 뉴트렌드를 제가 일 탄을 찍고 이 탄인데 펜션에서 옛날처럼 뭐 음식 바리바리 싸우고 뭐하고 아이고 대간하게 시장. 배달앱 있잖아요. 예, 배달한 녀석들 아이고 그 전화해서 그 요 리뷰도 많아요. 리뷰는 데 많아서. 아, 오케이.
이게
아버지 소주 있어요?
없었어. 응?
소주 있어요?
소주 있어.
있으면 아버지 있냐고요?
나 있어.
있어요? 응, 하자 하자 아버지. 자, 아이고 건강하세요 아버지. 이렇게 우리들 가족들이 와서 옛날에는 다 회센터에서 회 뜨고 염병하고 나발하고 했는데 지금은 그냥 이렇게 오만 오천 원이면 물에 있지. 회자 소자인데 말이 소자지 이거 남아요 이거.
오만 원짜리 포장값도 안 돼.
맞지 아버지? 포장값도 안 된대 아버지가. <laughs> 원, 투, 쓰리 틀어. 베리바라뽕. 우리 민국이는 돈가스에 삼겹살 갖고 만들이 쳤어요.
여기다 놔, 여기다 놓고.
아버지 이거 하나만 열어줄래? 이거 이거 초장하고 쌈장하고 뭐 하나 회는 요거 다 한 젓가락 먹어야지. 원장님 이것 좀 부탁드립니다. 어쨌든 자, 아유 초장도 아버지 우리가 그 싸운 초장 있잖아요.
없네.
이게 회초장은 좀 새콤해. 어떤 느낌인지 알 거야. 예, 저는 이 뱃살을 좋아합니다. 뱃살.
이거는 뭔 차이야?
어, 이 똑같은 거야.
아, 우선 하나짜리를.
음, 자, 회에다가 초장 찍어가
근데 다 똑같은 건데.
꼬들꼬들. 그건 간장와사비야.
아,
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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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포장이가 뭐 이렇게, 아유.
어우,
겁나, 겁나.
저는 이 꼬들꼬들 뱃살을 좋아해요.
엄마 야채가 이렇게 빨리 왔었어요.
제가 근래 비즈니스 하면서 일본분을 뵀는데 이 뱃살을 생키지 말고 열 번 씹고 삼십 번 씹으면 뱃살에 고소한 맛을 안다는 얘기하는데 제가 삼십 번 씹어볼게요.
이 배달비도 한 삼천 원.
예, 안 됩니다. 열 번 씹으니까 고소한 맛 떨어지고.
아, 그 정도 나오지.
뉴트렌드 오추몽 휴마니즘. 야, 아버지 소주 남았어요 아버지?
배달비도 삼천 원 나오고.
아유, 제 영상 찍어 한번 봐주세요 아버지. 한 잔 떨고.
어, 뭐,
자, 건배할게요 아버지. 건강하세요.
어, 얼마.
여기는 강원도 동해시에서 예, 뉴트렌드 오만 원의 행복.
묵호항, 묵호항.
아버지 오만 원에 묵호항에 괜찮죠?
아, 그렇지.
아니 아버지가 뭐 내일 모레 팔십 평생인데 후회 없잖아요 아버지.
뭘 저번에, 저번에. 왜 없지? 지금은 왜 없어?
예, 아니, 아니 그렇다고 여기 우리가 오십만 되는 것도 아니잖아요 아버지. 자, 이렇게 삽시다 여러분들. 그냥 머리 아프고 복잡한 거 내려놓고 스트레스가 많이 내 저지고, 저 역시 스트레스를 많이 업을 하고 있지만 저는 내려놓고 살아요.
하지 마.
왜냐하면 사랑 오미국과 예쁜 우리, 어, 원장님 계시니까. 자, 원, 투, 쓰리 털어! 비바라보.
이미 대단히다 다 제대로 다루네.
응?
이미 제대로 다뤄.
오민국 뭘 털고 있어? 물이야? 콜라야?
사이다.
사이다? <laughs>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영광입니다. 네, 열심히 할 테니 많이 응원 주시고요. 여기 묵호항 제가 충북집이에요.
좀 이따 돌려요, 지금.
제가 이십 년 단골인데, 야, 이모가 여기에 이거 서비스 준 거야 아버지.
더워, 지금. 지금 더워. 아니, 그리고 외출난방을 해가지고.
이십 년 단골이에요. 그 강원도 출장 제가 아버지 십 년 간 거 알죠? 충북집. 야, 묵호항 충북집 없이는 못 살아. 알죠? <laughs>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